Das war richtig schön. Ich fand's richtig.
Dass mir Beethoven besonders gut getan hat.
Get a better musical education, let's put it that way. So.
네.
우리 장한나 씨가 에너지를 막
아유, 제가 아무리 줘도 돌아와야죠. 그러니까 가고 오고 가고 오고.
근데
아, 좌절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뭐를 내가 꼭 하고 싶다 하면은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많이 노력을 하죠.
아, 그래요. 아, 혹시 뭐 하기 싫은 일도 해보신 적 있나요?
네, 네. 하기 싫은 일은 되도록 안 하려고 <laughs> 노력을 하죠. <laughs> 네.
아, 제가 왜 여쭤보냐 하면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아, 참 이렇게 하고 싶은 거랑 이렇게 좀 좋은 직장이랑 뭐 좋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이때 그 하기 싫은 거지만 이게 조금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가고
네네. 그렇죠. 맞아요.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 이제 하기 싫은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하고 싶은데 귀찮은 건지 아니면 그냥 어려운 건지 아니면 정말로 나는 하기 싫은데 주변에서 자꾸 하도록 pressure를 주는 건지 그거를 이제 내 깊은 내면은 아는 것 같아요.
예. 아, 음. 아, 아, 음,
근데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할 때는 생각이 복잡하잖아요.
음,
그리고 내 삶이 달린 문제니까 얼마나 생각할 게 많잖아요.
그쵸. 네네.
이거를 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뭐고 얻지 않는 건 뭐고 이걸 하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해줄까 또는 뭐 내 자신은 얼마나 만족을 할까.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잘 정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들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다 하는 말이 다 다를 거예요. 그냥 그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다 너무 다르니까.
음, 음, 음,
근데 아까 저희 식사 같이 하시면서도 잠깐 말이 나왔지만 미샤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예, 음,
궁극적으로는 at the end of the day 아 오늘 정말 너무 즐거웠어. 정말 행복한 하루였어. 이렇게 말하고 싶잖아요. 오늘 막 나 이거 진짜 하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이 했는데 이거 진짜 찜찜하다.
예, 그쵸.
이거 너무 싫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본인의 행복을 먼저 생각을 하는 게 어쩌면 더 힘들고 더 많은 용기가 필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게 맞는 초이스 같아요.
아, 음, 아,
그래서 그 어떤 뭔가를 선택을 할 때 본인을 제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나를 소중하게 여겨야지 나한테 맞는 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닙니다. 좋은 질문이셨어요.
아, 아니, <laughs> 지금, 아, 저는 사실 우리 아이가 컸어요.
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근데, 예, 지금 제가 근데 가끔, 저는 이제 사고방식이 한국의 그 옛날 그 사고방식이랑 독일의 여기 사고방식이랑, <laughs> 아니요.
네네네. 와. 네네네. 아니, 이렇게 젊으신데요, 무슨. 너무 젊으셔서 지금 register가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18살이에요, 그럼 아들분이.
아니야! 아야!
와우.
아, 저 늦게라서, 아, 감사합니다.
너무 젊으신데? 네. 정말로.
<laughs> 그래서, 어쨌든, <laughs> 그, 음, 우리 장한나 씨 애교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그죠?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게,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생각을 해요. 우리 아들한테 막 뭘 강요하지 않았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후회를 막 해요, 지금.
네. 아, 너무 좋은 어머니시네요.
후회를 막 하는데, 장한나 씨 부모님께서 그 하신 말씀 중에 장한나 씨가 일단 벌써 10년 전이면 지금은 더 많이 성공했죠?
어, 네네. 네네.
근데 10년 전에도 어쨌든 성공을 했는데 그때 성공했을 그걸로 벌써 사회에 너는 환원해야 한다.
네네.
받은 거를 이거를 와, 저 감명 진짜 감명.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교육에 제가 요즘 교육에 대한 그 방송을 많이 듣거든요.
네.
이제 늦었지만 어쨌든 그래도.
아유, 왜요?
그래서 그럼 뭐 요즘 뭐 지나영 교수님, 뭐 오은영 교수님 뭐 많이 들어요, 많이 듣는데 거기서 보니까 중요한 게 열심히 하고 이게 정직 근면 이렇지만 중요한 건 또 환원을 해야 된다, 사회에.
네. 네네네.
그리고 사회에 이바지를 해야 된다.
네네네.
그 부모님은 어떻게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도 안 빼고 제대로 하나도 안 빼고 제대로 다.
네네네네네. 아이고. 저희 부모님은 너무 훌륭하시고 저는 많이 부족합니다. <laughs> 근데 뭐 저희 아빠가 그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 근데 정말 열심히 그래요.
사회에 환원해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음악가도 음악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사회를 위한 어떤 장소잖아요.
어, 네. 예.
다 와서 이 아름다운 음악을 듣고 새 힘을 얻고 그런 어떤 사회 안에 이렇게 서로가 공유하는 그런 장소기 때문에 예술이라는 것 자체도 그런 어떤 예술인으로서 음악가로서 그런 역할을 무대에서만 하지 말고 조금 더 이렇게 저변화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길 바래.
예. 네. 네. 예.
아빠는 우리 한나가 <laughs> 그런 생각을 하길 바래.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런가?
아.
<laughs> 아빠 말씀이 맞나? 예.
정말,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아빠의 이런, 좋은 인성과 어머니의 음악적 타고난 그거를 이어받아서 오늘의 장한나 씨가 됐지 않았나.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어떻게 너무 열심히신 것 같아요.
저는 성격이 좀 극성 맞아요. 아기 때부터.
그래요.
유치원 때도 유치원 선생님이 엄마한테 전화하셔서 한나가 애들 쉬는 시간에 다 모아놓고 선생님 놀이 한다고.
네.
<laughs> 애들이 놀지를 못해요.
아, 그래?
이러고 초등학교 다닐 때 담임 선생님이 전화해서 한나 목소리가 너무 커서 수업을 못하겠어요.
그래서요?
지금 좀 성격이 많이 활발하고 극성이에요.
아,
네.
아, 그럼 뭐 하고 아, 그 선생님 배운 거를 또 애들하고 그걸 해보고 싶어요.
네. 또 제가 또 가르치고.
<laughs> 대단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싶으면 저는 꼭 그거를 해야만 돼요.
어우, 아, 예.
네, 저 스스로한테.
그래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정말 내가 나 자신한테 실망하는 거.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이런 거는 나의 주관이 뚜렷하고 내가 나의 가치를 알면은 상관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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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내가 나 스스로의 가치에 대해서 의문을 한다든지 의구심을 품으면 다른 사람의 그 아무 생각 없는 말 한마디가 정말 폭풍같이 다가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마디 툭 뱉은 건데 그거를 막 가슴에 담고 뭐 그럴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까 안 그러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가 더 견고해져야 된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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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 더 열심히 노력을 하고, 내가 이만큼 노력을 해서 이렇게 내 안에 내공이 이만큼 쌓였는데, 그럴수록 남이 뭐라 그럴 때, 아, 저건 정말 좋은 말이네.
아, 네네. 예, 예.
내가 배워야지 하면 좋은 거고, 저건 말도 안 되는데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뭐래?
음,
이러면은 난 아무런 상처도 안 되고 아무런 저한테는 아무 영향이 없잖아요.
그쵸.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나의 노력으로, 순전히 노력으로 꼭 성취를 해야 되겠다.
예, 예. 음,
어려서부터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악기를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연습을 하면서 나의 실력이 얼마나 향상하고 있는지 듣게 되잖아요.
음,
이거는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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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게 아마 좀 이렇게 습관적으로 몸에 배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예, 예.
그러시구나. 악기하면서. 아, 저 물어보려고 했잖아요.
네.
언제부터 그런 생각 드셨나?
아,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악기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생기셨다.
예, 예, 예. 그래서 첼로를 더 잘해하고 싶다.
아, 예, 예.
첼로 더 좋은 소리 내고 싶다. 나 더 좋은 연주하고 싶다. 나 최고의 첼리스트가 되겠다. 매일 기도하면서 저 크리스찬 집안이거든요.
아, 예, 예, 예.
4대째 크리스찬이에요, 지금.
아,
그래서 저는 5대째죠.
예.
그러니까, 아, 하나님, 저 세계 최고의 첼리스트가 되게 해주세요. 그게 매일 기도였어요.
어, 예, 예, 예.
지금은 더 이상 첼리스트 아니죠.
예.
그러면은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만큼 더 노력을 하게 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주변에서 예를 들어 부모님이 너는 유명한 첼리스트가 돼야 돼 했으면 아마 그거에 대한 어떤 반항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 부모님은 항상 네가 제일 너의 행복이 제일 중요하다.
네네네. 예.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음, 음, 음.
인생 아무것도 아니다. 네가 오늘 즐거운 게 제일 중요한 거다. 그러니까 나는 그럼 뭐를 해야 즐겁지? 나는 뭘 하고 싶지? 나의 행복은 어디서 오지?
어,
그러니까 난 정말 훌륭한 첼리스트가 되고 싶다. 난 정말 훌륭한 음악가가 되고 싶은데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 책임을 질 수 있게 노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제가 오늘도 너무 감사한 게 저희 부모님이 한 번도 너는 이걸 해야 돼. 너는 뭐 좋은 대학교도 가야 돼.
음, 음,
너는 뭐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이런 말씀을 정말 너무 안 하세요.
신기할 정도로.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더 독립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와, 함부르크가 되게 보수적인 도시예요.
네네. 아, 함부르크 너무 좋아요.
되게, 그래요?
네.
되게 보수적인 도시인데, 여기서 그 여성 수석, 객원 지휘자로 처음으로 오늘 연주를 하셨잖아요.
객원. 네, 네. 네네. 네네네.
와, 거기 정말 이렇게 자랑스러워 하셔도 돼요.
아우, 감사합니다. 저 만나뵈서 너무 반가워요. 이렇게 멋지신 한국분을 이렇게 또 함부르크에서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칭찬 너무 많이 듣죠, 장한나 씨한테.
아유, 아니요. 너무 아름다우시고, 그리고 방송도 하시고, 와, 진짜 멋지세요.
<laughs> 이렇게 유명하신 분한테. 아, 네. 아니요, 뭐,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laughs> 어, 뭐, 혹시 남다른 소감 있으신가요? 거기에 대해서?
아, 제가 첼리스트 때부터 함부르크에 연주를 자주 왔는데요.
네,
그 첼로 연주자는 항상 리허설을 연주의 전날 한 번 해요.
네,
그러면은 그냥 연주 이틀 전에 저녁 때 도착해서 그 다음날 연습하고 그 다음날 연주하고 떠나고.
네, 네, 네,
그러니까 함부르크라는 도시를 뭐 그렇게 깊이 알 수가 없었는데 지휘자는 오면 이제 일주일을 머물죠 거의.
네.
왜냐면 리허설을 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하고 일요일 연주를 하니까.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반까지는 막 땀을 빼는 거죠. Laeiszhalle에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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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을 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쉬는 좀 이제 리커버리하고 릴렉스하고 생각도 좀 머리도 비우고 내일 어떻게 무슨 연습을 해야 되나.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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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저녁 시간에 진짜 함부르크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
아,
그러니까 혼자 생각을 하고 산책하고 이렇게 걸으면 또 생각이 잘 되더라고요.
네네. 네, 예, 예.
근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도시가.
아,
그리고 제가 만나보니 함부르크 그 분들이 너무 친절해요. 그 슈타츠오퍼의 그 구스타프 말러 plaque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러고 막 셀피를 찍으려 했는데 세 분, 네 분이나 찍어줄까?
아,
찍어줄까? 찍어줄까? 네, yes, ja, danke, bitte. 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항상 이 Northern Germany 하면은 좀 약간 좀 이렇게 쿨.
아, 쿨해요.
안 그러더라고요.
안 그런데, 아니, 근데 이쁘시니까, 이쁜 여성분이 혼자서 찍으니까, 사실.
너무 친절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서 너무 좋고, 그다음에 이 오케스트라가 너무 잘 아시지만, 저보다도 더 오랜 기간 아셨지만, 이 Symphoniker Hamburg 이 뮤지션 분들이 정말 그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네.
오늘도 그 연주에서 분출하는 에너지가, 와우.
그래요? 어우, 그거는 진짜 우리 장한나 씨가 에너지를 막,
네. 아유, 제가 아무리 줘도 돌아와야죠.
그, 근데, 그게, 오늘 제가 봤는데 그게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고 오고 가고 오고인데, 지휘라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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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워낙 에너지를 많이 해서 하시니까 오케스트라 단원들 다
그래서, 네네네. 아유, 근데 또 받을 수 있어야 받죠. <laughs> 이게 핑퐁이죠, 핑퐁.
안 받을 수가 없어. 예, 예, 예.
그 너무 즐거웠고 너무 감사하고, 이제 제가 3월에 다시 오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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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때 또 봬요. <laughs> 근데 그 3월에 다시 오는데 벌써 그게 막 기다려지고, 어우, 다음엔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
또 뵈야죠. 그때 또 뵈야죠. 예. 아, 그래요.
다음엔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
음, 음.
그런 이제 막 음악적인 욕심들이 막 생기니까 이 점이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리고 뭐 다 이렇게 오케스트라 가족분들도 너무 좋으시고 Intendant 비롯해서 administration도 다 너무 좋고 그래서 굉장히 좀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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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언니분도 계시고 <laughs> 네, 기대 많이 됩니다. 네.
예, 저도 너무 감사하고요.
네.
왜 그때 예전에 인터뷰하신 거 보니까 미샤 마이스키도 그렇고 로스트로포비치도 그렇고 그때 스승님은 그때 만나서 잘 됐고 또 그때 만나 잘 되고 그래서 요번에 우리 그 Laeiszhalle Symphoniker Hamburg도 나중에 그때 거기 가서 수석 객원지 해서 막 이런 얘기가 될 수 있도록 조금 밑받침이 돼서 미래에 더 나은 발돋움이 되길 바랄게요.
그쵸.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네, 만나서, 맞아요. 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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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덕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하고요. 혹시 특별하게 어디 지휘하시고 싶은 나라?
아유, 저는 다 하고 싶죠.
거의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예, 예.
<laughs> 네네네. 음악을 사랑하는 오케스트라만 있다면야, 뭐, 다 좋죠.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내년 3월에 또 봬요.
왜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감사합니다. 한번 말씀. <laughs>
<laughs>
Get a better musical education, let's